여기는 방콕의 잼 팩토리라는 곳이래요. 잼 공장이라는 뜻이죠. 근데 보니까 잼을 만들지는 않는 것 같고 저쪽으로 가면 예쁜 아트 서적도 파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런 페이퍼도 너무 예쁘죠? 더 잼 매거진. 근데 엄청 예쁘다. 이거 하나 가져가야겠다. <laughs> 이거 접수. 여기 한국 글씨가 있어요. 당신의 조각들. 근데 안에는 다 태국말들인데? 당신의 조각들. 근데 어떻게 이게 한국말로 되어 있지? 타블로. 아, 타블로! 우와, 우와, 되게 신기하다. 타블로 오빠가 만든 책이 태국에서 팔고 있어요. 태국어로 번역이 돼서. <gasps> 되게 멋있다. 우와. 까꿍이라고 써있는 게 아닐까? 그죠? 까꿍이라고 쓴 것 같은데. <laughs> 어머나, 너무 귀엽다. 아, 까꿍놀이에 대한 그런 책이네요, 정말로. 그쵸? 엄마하고 아기하고 까꿍 눈이 마주치자 엄마가 까꿍, 아빠랑도 쿠션으로 까꿍. 이거는 이제 덧셈 뺄셈이라든지 수에 관한 책인 것 같은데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 책도 팔고 있고 굿즈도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잔들도 예쁘다. 약간 아스티에 빌라트 같은 느낌이야. 이거 그릇이에요. 근데 가벼운 깨지지 않는 법랑 같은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옆에 그림도 너무 귀엽다. 약간 태국 전통 그런 그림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귀여운데? 250바트. 250바트면 한 7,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나 이런 컵 너무 좋잖아. Ultra thin glass. 우와, 진짜 가벼워요. 종이 같은 느낌이야. 유리인데. 2600바트. 아, 귀엽다. 여기 이렇게 먹으면 입에 닿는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1100바트.
귀엽네요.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걸 살까? 이건 얼마지?
너무 귀엽다.
200.
약간 쌀포대 같은 건가 봐.
발렌시아가 같은.
귀엽다.
이것도 귀엽네.
이거 귀여운 것 같아. 월동이 생각하면서.
그렇네. 저는 여기 대표 메뉴인 리브랄리 와플을 시켰어요. 리브라리가 뭐야? 응? 리브라리 와플이 뭐지? 리브라리 몰라요?
라이브러리
아, 라이브랄리. <laughs> 어머, 어떡해. 어머, 진짜 그렇네. 어머, 라이브랄리를 왜 못 읽었어, 내가? <laughs> 리브라리 몰라요? 리브라리 몰라요? 리브라리 몰라요? <laughs> 스낵 같은 와플이네. 맛있다.
맛이 되게 특이하다. 이 정도가 우리는 좋잖아. 같이 몰래.
너무 좋네. 또 시킨 거는 브라우니 도너츠예요. 따뜻해. 너무 건강에 안 좋은 그런 맛이에요. <laughs> 오전 내내 수영을 해가지고 많이 지쳐있는데 당을 확 보충해주네. 정신이 번쩍 드는.
메뉴 나왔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한국 분이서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laughs> 오렌지 요거트 시켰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태국 진짜 좋네요. 저는 사실 방콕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했었어요. 저의 첫 여행이 그 29만 9천 원짜리, 그러니까 너무 공장 위주로 돌다 보니까 막 망고 농장에 갔는데 말린 망고를 안 사면 안 일어나니까. <laughs> 그래서 책 좀 사가야죠.
뭐라고?
책꽂이에 꽂아놓으면 예쁘니까.
예쁜 책으로.
색깔 많은 걸로. <laughs> 근데 되게 태국 느낌이 아니지 않아? 태국이 되게 국제적인 도시라서 이런 그 느낌이 없는 것 같아, 그죠? 아, 이분이 지었나 봐. 이분이 여기를 지으신.
아닐 수도 있어, 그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laughs> 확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를 만든
<laughs>
여지를 남겨야지.
사람이 아시아에서 되게 유명한 건축가고 건축가의 무슨 노벨상 같은 거 싱가포르와 방콕 이런 아까 태국에 되게 중요한 건물들을 많이 지은 그런.
잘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 <laughs> 오늘이 방콕 2일차인데요. 방콕은 마사지의 나라인 것 같아요. 2시간 반 받았는데 1인당 3만원, 2시간 반에. <gasps> 어떡해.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이잖아요.
마사지는 오늘도 받고 내일도 받고 3시간 코스.
근데 3시간 코스가 되게 길 것 같잖아요. 근데 어제 2시간 반 받아보니까 중간에 벌써 지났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는 웨어하우스라는 곳이에요. 웨어하우스. 여기를 꼭 오라고 가라고 해가지고 찾아왔는데 웨어하우스. 뭐 하는 데인지는 자세히는 몰라요. 들어가서 보자고요. 전시도 하고 막 그러는구나. 전시하고 있어요. 우와, 그림이 너무 예쁘다. 우와, 그림 너무 예쁜데? 여기 뭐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촬영하고 있다. 다른 쪽 건물로 들어오니까 여기는 가구를 파는 곳이에요. 영화 상영 같은 것도 하고 뭐 이렇게 전시도 하고 그런 건가? <gasps> 색깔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일단 지금 이 건물을 구경하는 거, 어머, 여기도 너무 예쁘네. <gasps> 여기 뭔가 살 게 많을 것 같지 않아? 그죠? 어머, 언니, 나 여기 진작 올걸. 아니, 이런 데가 있는데 왜. 어머, 이게 카페예요?
근데 어떻게 들어가?
그니까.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언니. 저 앉아요? 포토타임인가요? 엉덩이가 너무 뜨거워요! 많이 주세요 해줘요, 언니. 많이 주세요.
Hi.
Hi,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Pear.
Hair.
Pear, I'm the owner of the Fox and the Moon Cafe.
Ah,
아, really? 아, 주인분이 맞구나, 진짜.
this place is so cool.
Thank you. You can come. Everybody can come. Here is the Warehouse 30.
Yeah.
It's a creative space for everyone. We have the restaurant, we have the market, we have the movie theater, we have art gallery, we have a lot of things. So you can come to visit to our shop, the Fox and the Moon Cafe. We serve you a lot of delicious food. We're waiting for you. Come.
<laughs> Good.
Thank you. Thank you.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bye.
예쁘다.
이거 딱 애가 좋아할 맛인 것 같아.
맛있다.
우리가 이런 거 좋아하는.
언니 이거 예술이야. 이걸 하나 더 시켰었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야, 보기에도 맛있어 보인다.
너무 맛있어.
근데 양이 많지는 않다, 다행히. 아니,
근데 한 입 먹으면 양이 많았으면 할 거야.
언니가 걸었어.
근데 우리 뭐 많이 안 먹었어, 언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6개. 그지?
하나는 디저트야.
하나 디저트인데 뭐, 그지?
두 개는 에피타이저.
응.
양이 적었어, 그래도.
많이 주세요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언니. 많이 주세요 뭐라 그러겠어, 언니는.
메뉴.
그봐, 매니가 생각나지, 나도.
많이 주세요, 뭐죠?
많이 주세요.
<laughs> 많이 주세요. 그거 봐, 못하잖아. 나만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 많이 주세요. 어플로 검색하고 <laughs> 많이 주세요.
이렇게 보여주면 돼요.
아나 그거 보여줘.